나 기술 타고 있는데 맞아가지고 떨어졌어, 새끼야.
그냥 해독해도 될 듯? 나이스.
내가 중간 대기 할게.
응?
중앙에서 쏜다.
카우보이 역으로?
중앙 집중 아니.
잠깐만 맞아줄게, 카우보이스.
돌상한테 가는 것 같아. 아, 야, 목이 왜 이렇게 갈라지냐?
이거 반대문도 누가 따고 있나 본데?
응, 아닌데?
그래? 여는 속도 왜 이렇게 빠른 것 같지? 아. 이거 만져, 이거 만져. 이거 만져. 한 번씩 만져, 한 번씩. 양보해, 그치? 그치, 그치, 그치! 좋았다, 얘들아. 나가지 말아봐. 나가지 마. 야, 야, 밀지 마!
<laughs> 미안해.
<laughs>